안녕하세요. 이종훈의 창업카페의 카페지기 이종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음, 저에게 많이 그, 어, 문의가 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사업계획서를 좀 써줄 수 있느냐, 아, 그 내용입니다. 음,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인 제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제 의견이 뭐 정답도 아니고 그리고 뭐 옳은 소리도 아니고요. 그냥 제가 생각하는 어, 그 이 사업계획서에 대한 얘기니까 여러분 부담 없이, 혹시 뭐 또 듣다 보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창업자분들 중에. 그렇더라도 그냥 한번 듣고 이렇게 흘리는 정도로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한테 가장 많이 들어오는 의뢰 중에 하나가 어, 사업계획서 작성을 좀 어, 해줄 수 있느냐, 혹은 정부지원금을 좀 받을 수 있는, 음? 뭐 그것도 이제 뭐 확실히 받을 수 있는 컨설팅을 해주느냐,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제가 사실 옛날에 이런 사업을 컨설팅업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음, 그건 뭐 기회가 되면 말씀은 드리겠지만, 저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참 난감해요. 예를 들면 어, 제가 예전에 이런 어, 정부지원금 컨설팅 사업을 할 때는 대상이 중소기업체 사장님이었었어요. 뭐 영세한 중소기업 사장님들은 내부에 이런 문서 작업이라든가 혹은 이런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잘 없겠죠. 사장님도 잘 모르는데 뭐 일만 하고 있는 직원들은 잘 알 수도 없고, 또 대부분 근로자들은 이렇게 학력이 많이 높지가 않아서 설령 뭐 대졸자가 있다 치더라도 어, 이런 정부지원금에 대한 내막을 잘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중소기업 사장님이 의뢰를 하면 뭐 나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신경 쓸 일도 많고, 중소기업이 열악하다 보니 사장님이 뭐 책상에 앉아서 이런 정부지원금을 관해서 공부하고 뭐 사업계획서 쓰는 것이 어려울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그분들을 대상으로 컨설팅을 한 건데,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의외로 예비 창업자이거나 그리고 현재 창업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이 물어봐요. 그 다음에 제가 안 한다고 하면 저는 이제 그만둬서 이제 그런 업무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실력 있는 컨설팅 업체를 소개해 줄 수 있느냐, 그러니까 다른 업체라든가 아시는 분 좀 소개시켜 달라. 정부지원금 잘 따주고 그 다음에 비용도 저렴하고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곳이 없느냐, 뭐 이런 건데, 사실 좀 이게 좀 어폐가 있죠? 뭐 잘 따주고 속된 말로 비용도 저렴한 곳이 어디 있겠어요. 잘 따주고 확실한 곳일수록 비용이 높겠죠. 음. 근데 의외로 여러분, 그 이런 거에 사기를 많이 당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뭐 컨설팅 하시는 분이 그럼 자기 잘 딴다고 하지, 그리고 다른 데는 뭐 비싼데 나는 이 정도면 싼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어떻게든 어? 계약을 맺어가지고 계약금 받고 이러려고 하지, 어 뭐 자기는 뭐 양심적으로 합니다, 뭐 저는 뭐 확률이 뭐 백 퍼센트예요 뭐 이렇게 하지, 뭐 저기는 확률이 낮아요 뭐 이러고서 얘기하는 경우가 없겠죠. 대부분 계약금 주고 그 다음에 많이들 당하세요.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뭐 오백만 원 줬는데 뭐 당했다, 뭐 이백만 원 줬는데 연락도 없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도 잘 모르고요. 누가 잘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걸 하는 사람은 저처럼 창업을 한번 해서 정부지원금을 받고 나서 좀 아는 사람들이 아, 요런 걸 하는 거죠. 어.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저한테 창업 때 이런 교육받고 멘토링 받으신 분들도 일부 이런 걸 자기네가 한다고 멘토링하고 컨설팅 한다고 이렇게 무슨 사이트에 올려서 어, 돈을 벌고 있더라고요. 예. <laughs> 제가 보기엔 좀 웃기긴 한데 뭐, 뭐 하실 수 있으면 뭐 하는 거죠. 뭐 이게 뭐 자격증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니까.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줄 만한 회사가 있거나 아, 그런 걸 잘한다라고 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은 없어요. 어. 뭐 잘하고 그러면 자기 사업을 하지 뭐 굳이 뭐 이런 사업을 할 리가 있나요? 제가 아는 곳은 뭐 거의 잘 없고요. 그 다음에 뭐 믿을 만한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사업계획서도 못 쓰는데 사업을 잘할 수 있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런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아, 중소기업 사장님이라서 바빠서 그런 건가? 그건 이해가 돼요. 근데 예비 창업자가 그리고 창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라면 요즘 창업교육 프로그램들이 잘 돼 있잖아요. 거기에 뭐 사업계획서 쓰는 뭐 비즈니스 모델부터 시작해서 멘토링 온갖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그분들을 도와주는 그 시간이나 이런 기회가 있을 거고 또 그런 분들이 있을 텐데, 왜 본인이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직접 좀 쓰면서 내 사업에 대한 검증을 한번 해보는 계기를 삼으면 되는데, 뭐 이렇게 바쁘다고 이런 거를 어디 의뢰하고 뭐 대시, 대필해 줄 때 찾고 이러는지 어, 이해가 잘 안 돼요. 물론 그 목적은 그냥 오로지 나라 돈 따기 위해서 돈만 보고 어, 하는 경우가 저는 대부분이라고 봐요.
그건 옳은 방법은 아니죠. 사업계획서를 왜 쓰냐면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나 자신을 알고 그 다음에 나와 경쟁할 사람들을 알면 손자병법에서도 어, 불태, 즉 지지는 않는다예요. 뭐 꼭 이긴다가 아니라. 그런데 사업계획서를 쓰는 건 남을 아는 것, 즉 뭐 경쟁 상대라든가 경쟁 기술이라든가 시장의 동향 뭐 이런 것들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아는 거예요. 사업계획서를 쓰면서 거기에 나오는 항목들을 보면서 내가 이런 것들을 해낼 수 있는지, 내가 영업 마케팅을 잘 해낼 수 있는지, 혹은 내가 양산이라든가 제품 생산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래 해외나 이런 것들도 내가 잘 할 수 있는지, 그걸 스스로 점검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업계획서를 써보는 거예요. 근데 이걸 남한테 쓰라고 그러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무조건 못 먹어도 고인가요? 어. 제가 해봤는데 못 먹어 고가 안 돼요. 분명히 탈이 납니다. 음. 그래서 사업계획서를 쓰는 거는 내가 하려고 하는 사업이 정말 가능성이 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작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점은 뭐고 나의 단점은 뭔데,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사업에서는 단점을 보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직장 다닐 때는 내가 잘하는 것만 잘하시면 돼요. 왜? 다른 직원들이 내가 못하는 부분을 메꿔주면 되니까. 그런데 내가 사업주, 내가 창업자잖아요. 그러면 우리 회사 내에서 강점은 강점대로, 만약에 단점이 있으면 그걸 보완해서 어떻게든 사업에서 실패가 나오지 않도록 보완을 하는 작업들을 꾸준히 해야 되는데, 그걸 알려면 내가 사업계획서를 써봐야죠. 사업계획서 양식들이 워낙 잘 돼 있어서 그걸 써보면 내가 무슨 문제를 갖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 일곱 가지가 사업계획서를 이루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본 고객들이 어떤 문제를 갖고 있고 나는 그 고객들의 불편함들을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고, 또 그것이 고객의 문제가 지금 가장 시급한 상황인지 아니면은 그냥 불편한 것 중에 여러 개라서 아직 이렇게 시급성이 많이 없다든가, 혹은 조금 더 시간이 좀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좀 타진해 봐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만나고 있는, 내가 접하고 있는 고객들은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우리 고객, 그리고 내가 만들고자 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시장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 보지 않으면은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건 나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보고 있습니다. 나의 경쟁자 혹은 먼저 봐서 시장에 진입하신 분들도 많아요. 그럼 그런 분들하고 나의 차별화는 뭐고 어떻게 해서 경쟁을 해서 그들하고 경쟁을 통한 나의 차별화 포인트가 무엇이라서 나는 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팔 것인지까지를 내가 써봐야 됩니다. 이걸 써보면서 나의 약점, 그런 것들이 드러나게 되면 그걸 어떻게 보완할 건지 그 대안책들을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에 기술하셔야지, 내가 잘하는 부분, 내가 마케팅 전문가예요. 그럼 마케팅 전문가가 사업계획서 쓸 때는 마케팅이야 제일 잘 쓰겠죠. 혹은 개발자예요. 그럼 개발하는 내용들은 잘 쓰겠죠. 그러나 그렇지 못한 부분, 약점들은 어떻게 보완을 해서 사업을 해 나갈 건지를 쓰는 것이 사업계획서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남한테 부탁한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 쓸 때는 대부분 다른 사람들이 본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쓰는 거는 맞아요. 그리고 사업계획서도 이 보는 사람이 원하는 내용대로 쓰는 건 맞아요. 그러나 이건 이 차적인 문제고요. 가장 일 차적인 궁극의 목적은 여러분 스스로가 정말 사업을 할 준비가 되어 있고 나의 약점은 무엇이고 그걸 어떻게 대안을 마련할 건지를 쓰는 것이 가장 키포인트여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분야의 전문가인지도 혹은 그 분야의 현장을 마주하고 있는 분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사업계획서예요. 그 내용이 그 안에 담겨야 되거든요. 그냥 책상에서 좋은 아이디어 써가지고 어디서 뭐 교육받은 대로 이렇게 막 작성을 해. 여러분들이 의뢰를 하게면 그런 분들은 시장에 나가서 그런 문제점들을 파악해서 쓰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던져준 주제에 맞춰서 그냥 사업계획서만 써갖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내용이 담기겠어요? 절대 담길 수가 없죠. 책상에서 쓰는 내용인데. 이런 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를 쓸 때 왜 쓰느냐? 내가 나라 돈 따기 위해서 쓴다? 그럼 이런 일이 벌어져요. 실제 올해 제가 맡았던 한 예비 창업자의 상황인데요. 직장에서 만난 두 사람이 공동 창업으로 신청을 해서 선정이 됐어요. 그런데 실제 지원하신 분은 창업을 할 의사가 없었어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창업하셨, 하고, 하고자 하는 분들, 분은 이 사업의 이름을 쓰지 못하고 어, 친구의 명의로 지원하게 한 거예요. 그런데 결국엔 싸우게 됐어요. 아, 여기 오타네요. 포기자네요. 포기자. 네.
돈만 보고 팀원이 뭉치면 결국은 싸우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깨졌습니다. 그래서 포기하게, 포, 포기했는데 이 사업을, 이게 사업을 하려고 모인 게 아니라 나라 돈 따려고 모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정부지원금을 사업을 위해서 따는 건 저는 좋다고 봐요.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그러나 나라 돈 때문에 사업계획서를 쓰지 마세요. 그리고 나라 돈 때문에 팀빌딩 하지 마세요. 그거는 궁극의 해결이 아니고요. 결과도 좋지 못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또 이렇게 여기다 연락 주시고요. 어, 온라인 멘토링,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한테 문의, 의뢰하고 싶으신 분 유료로, 그 다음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주시고요. 또 지속적으로 자료를 업데이트 할 테니까 음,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